모습을 보여주고 계신데 멋진 보컬이신데 이렇게 솔로로도 이렇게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셔가지고 정말 밑에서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기 씨 노래를 들으면서 이제 제가 느낀 건 K-팝과 해외 팝의 경계는 모두 무너졌다라는 생각이 그런 생각을 많이 좀 하고 있었습니다. 팝인 듯 가요인 듯 세련된 리듬의 이 무대가 모두의 귀를 사로잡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는 장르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밴드 음악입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사랑을 받은 실력파 밴드가 누구인지 너무 궁금하시죠? 베스트 밴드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알고 계세요? 베스트 밴드 수상자는 예뻤어. DAY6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역주행 시대를 써내려가며 단숨에 밴드 붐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 DAY6. 최근엔 월드 투어로 아주 바쁜 나날을 보내며 명실상부 K-팝 최고의 밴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DAY6입니다. 네, 일단 저희한테 이렇게 또 큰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들 건강해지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DAY6는 앞으로도 정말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 옆에 있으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이데이 우리가 또 해냈다. 아유, 뭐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DAY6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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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에는